복음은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그러죠. 이 복음이라고 하는 헬라어의 단어 뜻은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의미하죠. 뭐가 그렇게 기쁘냐? 뭐가 그렇게 즐거우냐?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갈보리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피 흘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예수만 믿으면 나 같은 죄인도 의인이 된다고 하는 사실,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사야서 52장 7절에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두움의 권세에 놓여 있었죠. 사탄의 통치하에 있었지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함을 받게 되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믿을 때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다이나마이트예요. 복음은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수십 번, 수백 번을 들어도 복음을 지식적으로나 알고 머리로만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의 능력이 일을 못하게 됩니다. 폭발이 안 됩니다. 옛날에 왜정 때죠. 서재필 박사님이 감옥에 갇혀서 모진 고초를 겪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에 누가 또 감옥소에 들어온 거니? 유명한 이상재 선생님이 감옥소에서 고통을 받을 때예요. 이상재 선생님에게 그동안 같은 감옥에서 독립운동가인 서재필 박사님께서 수차례 복음을 전했다고 그러죠. 그런데 안 맥히는 거예요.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계속 이상재 선생님이 거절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상재 선생님이 감옥소 방에 마루 틈바구니에 그 새에 종이가 하나 꼬여 있더래. 뭐라고 써있나 읽어보니까 마태복음 5장 38절 39절이 적혀있는 종이 조각이 마루 틈바구니에 끼어 있더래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뼘을 치거든 왼뼘도 돌려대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보는 순간에 일본군에게 모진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상재 선생님이 이 말씀을 보고 오히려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더랍니다. 그러나 이상하게 감옥에 갇혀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머릿속에서 맴돌고 마음속에서 맴돌고 있어 견딜 수가 없다가 그 말씀을 통해서 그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죠. 성경 말씀 두 구절이 이상재 선생을 완전히 변화시켰어요. 내가 미국에 유학 간 것은 다른 목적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집이 가난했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지 않겠지 하는 포부를 가지고 미군이 유학 보내줘서 갔어요. 갔는데 모든 게 다 영어로 하더라고. 그 영어 못 읽지요? 말도 못하지요? 답답하지요? 집 생각나지요? 엄마 생각나지요? 내가 왜 왔나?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을 때에 신학생이 제 기숙사 방에 찾아와 가지고 성경 한 절을 저한테 읽어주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그것도 영어로 읽어줬어요, 저한테. 왜? 그 사람 한국말 못하니까 For God so loved the world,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읽어주면서 나한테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때 나는 뭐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도 못하지요, 영어니까. 읽지도 못하지요. 얼마나 답답해요. 그러니까 괜히 왔다 하는 생각이 났는데 하루는 시험 선생님이 시험지를 나누어 주면서 지리시험 같아서, 지리시험. 이 세상에 운하가 두 개가 있는데, canal 두 개가 있는데 그걸 쓰라는 거라. 지금은 그냥 뭐 multiple choice라고 네 가지 답을 해놓고 그거에서 옳은 답을 취해라는 거죠. 그때는 써야 돼. 세 개의 운하가 두 군데 있는데 그걸 써라. 나 잘 알죠. 파나마 운하하고 수에즈 운하하고 학교에서 배웠는데 그것 정도 모르면 무식하니까 다 알고 있는데 스펠링을 모르는 거예요, 영어로. 내가 선생님한테 손 들었어. 선생님, 나 이거 아는데 스펠링을 모르니까 선생님들어 써달라 그랬어. 수에즈 Canal, Panama Canal. 그 선생님이 참 마음이 좋은 사람이야. 알긴 아는데 얘가 스펠링을 할지 모르니까 당신이 대신 써주더라고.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그런 사람한테 뭐 영생이 있고 뭐 천국이 있고 나에게는 그게 너무나 먼 거로요. 지금 영어 할 줄 알아야 되고 영어 읽을 줄 알아야, 그게 나에게 급선무지. 그 사람이 말하기를 네가 예수만 믿으면 영어도 금방 배운다 그러더라. 말도 금방 한다 그러더라고. 믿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금방 한다니까 예수 믿으면 그렇게 말이 금방 나오느냐, 금방 읽을 수 있느냐. 그 사람 멋있는 사람이요. 야, 금방 읽을 수 있어. 한번 해봐. 그래서 기숙사방에서 무릎 꿇고 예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얼마 안 있다가 진짜요. 한 학기 지나니까 뭐 영어가 술술 나오고 뭐 쓰는 거 문제 없고, 그러니까 이 두 번째 학기서부터 우등을 하게 되는 거죠. 우등상 받아서요. 그래도 하나님 믿으니까 만사가 형통하더라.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은 미군 부대에 있을 적에는 욕하는 것만 배웠는데 예수 믿는 학교 들어가니까 예수에 대한 것만 가르쳐 주더라고. 그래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고 그랬죠. 나 같은 벙어리가 영어 할 수 있었고, 나 같은 장님이 영어를 읽을 수가 있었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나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된 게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서 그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하나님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 여호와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기름을 부었다고 하는 것은 성령을 부어줬다는 얘기죠. 성령이 기름으로 표현한 지가 얼마나 많죠. 가난한 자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700년 전에, 예수님 탄생하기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해 놓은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 이루어진 거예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들어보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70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어 놓으신 것이 누가복음 4장에 기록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예언의 말씀을 성취해 놓으시고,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에 인간의 죄악으로 생겨난 왜곡되고 삐뚤어진 모습들을 다 고쳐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육체적인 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 고쳐주시는 예수님께서 복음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저의 마음 병을 다 고쳐주셨어요. 또한 예수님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깨어진 죄 때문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 마음이 고침을 받는다. 오늘 내가 여러분들 앞에 속상해 본 사람 손 들어보라 그러면은 손 안 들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속상했고 나도 속상했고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속상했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치유받지 못한 마음의 상처 가지고 힘들게 살고 있는지, 회복될 수 없을 것처럼 보였던 상한 마음도 상처 입은 치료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고통받고 위로받고 회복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시편 34편 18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사야서 53장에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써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인 사람은 그 복음을 전파해야 할 사명을 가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신다 그랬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만든 감옥에서 갇혀서 사나. 사랑의 감옥에 갇혀 사는 사람도 있어요. 이기적인 사랑. 나 하나만 잘 살고 우리 식구만 잘 되면 됐지, 이웃이야 어떻게 되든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사랑의 감옥에 갇혀 사는 사람들, 증오의 감옥에 갇혀 사는 사람들, 욕심의 감옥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감옥소에 갇혀 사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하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의 포로가 되어 있어 평안과 만족을 누리지 못한 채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첫째는 유대인이고 또한 헬라인에게. 복음만이 나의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철학도 심리학도 그 아무것도 나로 하여금 내 죄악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어요. 세 번째로 갇힌 자를 놓이게 해준다고 그랬죠. 많은 이들이 죄의 감옥에 살고 있습니다. 스스로 끊으려고 해도 끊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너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그랬죠. 그러나 복음의 능력은 죄의 노예로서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시킬 수 있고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거기서 쇠사슬에서 풀어줄 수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죄에서 해방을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밖에 없죠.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우리가 비록 감옥에 안 갔다 하더라도 남을 증오하는 감옥, 이기적인 감옥, 이러한 감옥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경제, 재산의 감옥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인도에 라마드라고 하는 사람 얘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그 사람이 강도질을 하러 어느 집에 들어갔는데 시커먼 책이 하나 있더래. 그래 그걸 보니까 아주 종이가 얇아서 담배 말아서 피워 먹기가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성경을 훔쳐가지고 나와가지고 한 장씩 찢어서 담배 말아서 담배를 피는데, 하루는 뭐고 글자가 새겨져 있어서 뭐라고 새겨져 있나 보니까 3장 23절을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게 있고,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하는 게 써 있어가지고 그 성경 구절을 보면서 야, 내가 죄인이라구나. 자기가 엎드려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전도자가 되었다고 하는 글을 내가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왜? 복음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의 능력을 받고 삭개오도 변했죠.
막달라 마리아도 변했죠. 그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도 얼마나 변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소에 갔다 가두다가 다메섹 가는 길에서 하나님을 만났지요. 예수님을 만났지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네 시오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했죠. 거기서 무릎을 꿇고 회개하면서 장님이 돼가지고 다메섹에 가서 안수받고 다시 뜨게 됐죠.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 성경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우리 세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능력을 체험하고 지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봤을 때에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저 사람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그 사람의 버릇을 바꿀 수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완전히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왜 복음이 삶의 실제가 되지 않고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가? 복음이 이토록 삶의 위대한 변화를 가져오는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죄, 똑같은 죄질을, 똑같은 낙심 가운데서 살고 있는 이유가 뭔가? 이제는 여러분과 저는 삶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고 믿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복음이 삶의 실제적인 능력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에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적인 복음이 능력이 나타나면 우선 성령님이 임하셔야 됩니다. 주 여호와의 신, 주 여호와의 성령이 임하셨으니, 그때 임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복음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 예수께서 성령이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셨다고 그랬죠. 또한 예수님은 능력의 성령으로 사역을 하시게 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성령님과 동행하셨기 때문에 모든 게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암만 내가 복음을 듣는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성령이 역사를 하지 않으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생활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의 믿음이 사람에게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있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하시려고 하는데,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그랬어요. 성령 선물 받으셨습니까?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안다고 하더라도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으면 참된 삶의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고 기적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미국의 탐슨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부흥회를 인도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저녁에 설교를 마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새로 영접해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 앞으로 나와서 기도받으라고 하니까 그때 성령의 감동을 받은 한 사람이 두 아들을 손을 잡고 가운데 통로로 강대상 앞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은 강단 앞에 엎드려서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품에 감추어뒀던 권총을 꺼내서 목사님에게 건넵니다. 그러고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오늘 한 사람을 죽이려고 이 총을 가슴에 품고 나온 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이 오늘 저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이 총이 더 필요 없습니다. 목사님한테 강대상에 갖다 줍니다. 그러면서 그가 말을 이어기를, 저는 이제 새롭게 살려고 합니다. 오늘 이후로부터 저는 총을 들고 다니지 않고 성경을 들고 다니면서 나를 감옥에 보낸 그 판사를 찾아서 이 성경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복음의 능력이에요. 다른 아무 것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 그 강도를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통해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권총을 내놓고 성경책을 가지고 자기를 감옥소에 보낸 판사를 죽이려고 하던 사람이 이제 성경 말씀을 전하겠다고 회심하는 사건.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메일 트라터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자기 딸이 병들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약방에 가서 약을 사오라고 부인이 했는데 그 약방에 가서 약은 사오지 않고 그것으로서 위스키 한 잔을 마시고 비틀거리면서 집에 옵니다. 그동안에 딸아이가 세상을 떠납니다. 이거 사실은 메일 트라터라고 하는 사람이 간증입니다. 그래서 관에 딸이 이제 이쁜 옷을 입고 신발도 신고 이제 관에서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다 마친 후에 메일 트라터라고 하는 사람이 그 딸의 신발 꺼내가지고 그걸 갖다가 팔고 그 돈으로 술을 먹고 이제 자살을 하러 가는 거예요. 물에 빠져 죽으려고. 가다가 골목길을 지나가다가 찬송 소리를 듣는 거예요. 마지막에 예배나 한번 드리고 가자. 거기 들어갔어요. 시카고 술 먹고 강도질한 사람들 위해서 하는 선교단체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레스큐 미션이라고 그래요. 시카고 Rescue Mission. 그런 사람들을 건지는 거, 레스큐, 건진다는 얘기지요. 그 선교단체 뒤에 앉아서 찬송가 듣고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순간 회개를 하는 겁니다. 거기서 회개하고 전도자가 돼가지고 자기와 같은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일생 동안 그 선교회에 몸바친 사람이죠. 하루는 어떤 부인이 자기 남편이 메일 트라터 같은 사람처럼 똑같이 술을 끊지 못하고 있는데, 저 지금 술집에서 술 먹고 있는데 메일 트라터 목사님한테 들어가서 저 사람한테 전도 좀 하라 그러니까 메일 트라터가 뭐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당신이 들어가서 저 사람을 데리고 나오면 내가 전도하지, 내가 저 안에 들어가서는 절대 전도를 안 한다. 왜? 옛날 습성이 다시 나올까 봐 나는 저 안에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 다시 세상으로, 다시 세속으로 들어갈까 봐 무서워서 아예 술집은 발을 딱 끊고 가지를 않을 정도로 메일 트라터 참 훌륭한 사람이죠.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죠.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 갈 때에 복음 안에 있는 능력을 내가 체험하고 아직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능력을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